탈무드에 말할 때 서두르지 않는 방법. 탈무드는 유대인들이 건축하고 전해온 규범적인 지식과 문화를 수록한 문서입니다. 그 중에서도 산헤드린 산헤드린이라는 장은 유대교 법률과 의례를 다루며 그 핵심에는 대화의 중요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교인들은 서두르지 말고 느긋하게 말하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탈무드에서 규범적으로 전해져 오며 이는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조급하게 말하면 상대방이 당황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잘못된 의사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말을 꼼꼼히 듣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집중해서 천천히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말하면 자신의 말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대화에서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빨리 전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다 보면 말이 어긋나고 자신의 의도를 전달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천천히 정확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헤드린에서 나오는 이 조언은 현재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대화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이를 통해 잘못된 의사소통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천천히 말하면서 정확히 전달하며 상대방의 말을 잘 듣는 것이 자신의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탈무드의 말하기 규범은 오늘날의 대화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은 급하게 이야기를 하려 하다가 서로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조급해하지 않고 천천히 말하면서 상대방의 의견을 꼼꼼히 들어주면서 대화를 이어가면 서로의 관계가 더욱 원활해질 것입니다. 또한 천천히 말하면서 정확하게 전달하면 상대방도 자신의 의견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탈무드의 조언은 대화를 통해 서로 간의 이해관계를 높이기 위한 기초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화를 할 때 서두르지 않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꼼꼼히 듣고 이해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또한 천천히 말하면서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대화를 통해 서로 간의 이해관계를 높이고 적극적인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탈무드의 조언은 오늘날 대화에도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며 상대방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